아니 이거 지금 리셋된 거 말고 없잖아 여러분들 지금. 그러니까 요거 리셋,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 리셋된 건 팔월 이십일일 어 리셋된 거라서. 자, 한번 제가 까보겠습니다. 요 십일 강 팩 기준이 바뀌었습니다. 팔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여러분들. 자, 요거 한번 가보자. 십일 강 씨유 포르투갈 에우제비우 십일 카. 어? 잠깐만 뭐야? 예? 어? 이거 계좌 뜨는데? 잠깐만 뭐야? 직구만이라고요? 아니 잠깐만 이게 왜 그러지? 어? 개꿀인데? 구십일 조야. 구십일 조. 아니 뭐야? 나만 잘 뜬 거 아니야 이거 사실? 여러분들? 자, 한 번 더 가볼게요 여러분들. 하나 더. 하나 더 가보자. 자, 이거 십일 강 팩 하나 더 개봉하면서 어? 에리? 어 잠깐만 이거는 좀 저렴할 것 같은데? 예? 이만 배. 음, 아, 이게 이만 배면 난, 난 근데 나쁘지 않다 생각해. 솔직히 여러분들. 아, 저 이하만 안 뜨면 저는 괜찮다 생각합니다. 자, 가볼게요 주인분. 자, 우리 주인분 진짜 이거 한 나가 내가 아까 떤 것처럼 제발 지알유? 브라질. 잠깐만 이거 피르미노면 진짜 안 되는데. 피르미노 싸지 않아? 어, 어, 뭐야? 육십 조! 아, 왜 이렇게 비싸? 아, 이게, 이게 지알유가 비싸구나. 피르미노 육십이 조. 자, 왔습니다. 자, 우리 주인분 가보자. 십일 강 이피? 나도 십 카? 어? 사십칠 조. 아, 잠깐만 잘 때렸는데? 아니 이거 십일 강 왜 이렇게 좋지? 가자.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. 에리? 잠깐만 하지 얼마지? 와, 오십 조. 오, 아니 진짜 아니 잘 떠. 아니 왜 이렇게 잘 뜨지? 아니 상한가 육십 조야 지금. 아니 이제 다섯 번 깠는데. 자, 왔습니다 지금. 자, 백오십 조 이상 디씨. 잠깐 마테우스 설마 십 카? 구십 조! 이거지. 자, 이게 바로 제가 말했던 십일 강 팩. 오늘 대박입니다. 지금 말이 안 되지 배율이. 이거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지금. 저 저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지금 구십 조. 어, 아니 오늘 장난 아니네. 이거 지금 이 팩. 이 팩으로 지금 한 건 하고 있어 지금. 구십 조야. 자, 우리 주인분 제가 지금 사만 배, 오만 배 이상 뽑으러 출발! 유티 왔다! 출발! 캠벨! 캠벨! 나이스 육십 조. 아, 캠벨 비싸잖아. 이러면 우리 주인분 사만 배. 어, 축하드립니다. 아니 진짜 잘 뜬다. 아, 이게 잘 뜬다니까 여러분들. 이게 지금 와, 사만 배. 아니 이거 이 정도로 잘 뜰 줄 몰랐어. 요게 중에 요게 가자. 씨알유 이탈리아의 잠깐만 씨에프 누구세요? 야, 델피에로 육십 조. 아, 아, 좋아 좋아 좋아. 사만 배 줄뿐. 아, 좋아 좋아. 육십 조 좋습니다. 아니 망한 게 없어. 이거 이거 제일 안 뜬 거 내 거 본캐야 여러분들. 내 거 본캐만 망했어. 사실 구십 조 떠가지고 괜찮긴 한데. 형이 세 장이야? 아니 형님, 형님 세 장 바뀌었어. 한 장씩 아니야. 안돼 안돼 안돼. 옷까지 안돼 안돼. 시우. 어 잠깐만, 이거 텐센형 얼마지? 아, 아 뭔가 아쉽지? 잘 떴는데. 제발 우리 제발 유티 캠벨 나이스 육십 조. 자, 이제 육십 조 하나 먹고 좋아요. 어, 뭐야, 퍼디였구나. 어, 퍼디도 육십 조 괜찮아. 지금 퍼디도 육십 조야. 캠벨 퍼디 육십 조 주다. 진짜 하나만 더 가자. 하나만 더 제발. 백 조 하나만 주세요. 나 진짜 백 조 하나만. 챔스인데? 잠깐만. 맨시티면 이거 포드니면 와 칠십팔 조. 아, 친구보다 좋아 여러분들. 이게 상한가 잘 팔면 한 이백 조까지 팔 수 있을 것 같아. 어, 이백 조까지 딱 깔끔하게 육십 조. 자, 가보자. 이번에는 한번 오만 배 안 되나? 오만 배? 포르투갈! 칸셀로 얼마지? 시오 칸셀로? 아, 이거 좀 아쉬운데? 어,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데, 그러니까 딱 삼만 배 보니 약 삼만 배? 아니 사십 조는 떠 형 원래. 아주 좋아요 지금. 오만 배가 아닌 십만 배 한번 가보자. 십만 배. 이피? 잠깐만, 스페인에 잠깐만 야말이면 얼마지? 어? 어?
어? 아니 이게 아닌데? 아 다시 시작했나 이게. 잠깐만, 이게 내 방에서 보고, 아 상원이 내 방에서 보고 있었나? 상원이 형? 주인분 죄송합니다. 야말했다고 나이스 할 줄 알았는데 무슨 챔스가 아니니까. 이게 챔스가 원래 야말이 좀 비싼 거여가지고 이게. 아, 아 챔스였으면 비싼데. 그니까. 그러면서 갑자기 가! 제발 가자 주인분! 제발 갑자기 무서워졌어 제발! 에리? 네드맨 이거 백조 아니야? 로스치키. 어 잠깐만, 예? 삼십칠 조. 어. 잠깐만 이상했는데 사십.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떴다 떴다. 이거는 여러분들 그 망, 망가 아니야. 왜냐면, 왜냐면 이러면 금고 샀다 생각하면 돼. 금고. 왜냐면 이만 배 정도면 어 그냥 not bad. 이거 끝났어. 어 잠깐만, 이거 이거 맞나 이거? 다시 한번 가볼게요. 근데 이러다가 진짜 백조 뜰 수 있어. 맞아. 우리가 아직 백조는 못 넘었거든. 구십 조는 뽑았는데. 아 빅 웨이브까지 사셨네 형님. 오케이. 빅 웨이브랑 같이 가야겠다. 음. 지금 let's go. 자, 우리 형님은 빅 웨이브랑 같이 개봉 샷! 원더보이? 포르투갈! 어? 잠깐만, 누누 멘데스? 어, 국화! 어, 뭐야? 예? 야, 국화인데 왜 이렇게 싸? 뭐야? 아니, 지금 국화 뜨긴 했는데, 어, 저, 이게 왜, 왜, 어, 국화 뜨긴 뜨네? 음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만 안 뜨네. 여기 지금 야말. 아, 야말 형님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, 형님. 아, 이게, 야말 형님, 이게, 아. 야말 형님한테 이게 다시 한번 죄송하다 말씀드리면서. 형님 두 개군요. 자, 가보자. 원더보이 조지 베스트. 잠깐만, 이거는 주인분 백조 칠십 조. 다시 올라왔다. 아, 백조 안된다. 아, 가자. 시우? 어? 잠깐만, 이거 파바르면 얼마지? 어, 예? 어? 아, 근데 너무 좀 아쉽네. 예. 아, 이게 대박이 떠야 되는데, 이게. 아니, 하나는 대박이, 하나는 좀 안 떴네, 주인분. 초반에 잘 뜨다가 갑자기 그러네, 이것도. 자, 가보자. 딱 두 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 장씩 바뀌어서 눌러야겠다. 저는 백 조를 원합니다, 주인분. 저는 칠십 조가 아니에요. 저는 백 조를 원합니다. 가자!
유티? 잠깐만, 메시면 얼마지? 메시 유티 메시는? 오, 칠십칠 조. 주인분이 원하는 칠십 조 이상 하나. 자, 이제 한 장 남았습니다, 주인분. 자, 백 조 안 되나 진짜? 어? 왔다, 유티! 캠벨! 육십 조. 아, 됐어, 됐어. 주인분 이 정도면 선방. 이 정도면 선방. 어, 잘 떴어, 잘 떴어. 왜냐 엄청 잘 떴지. 삼십만 원에 여러분들 지금 얼마 떴냐면 여러분들 삼십만 원에 백삼십오 조. 어, 사만 배 이상, 사만 배 이상. 육십일 조. 야, 일단 주입 축하드립니다. 두 장. 오케이. 아, 이번에 한번 두 장 형 한번 못 이겨만 가볼까요? 가자! 제발 한 번만! 챔스! 독일의 레디거! 십카! 어, 어, 예? 뭐야? 아니, 이게 왜 이게 떴지? 아니, 이게 두 장 까는데 육십 조면 이게. 죄송합니다. 아, 최악이었다, 판다. 어, 근데 이 까봤는데, 여러분들, 근데 잘 뜨는 사람 진짜 구십 조 뜨고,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좀 최악이, 이, 이, 여기가 좀 최악이거든? 근데 이분은 이게 두 개 뜬 거라서 이분이 제일, 어, 이분이랑 이 스토리 형이 제일 그건데. 한 장씩 아니고 두 장, 두 장 까면 안 돼. 아까 두 장 까다가 이슈가 생겨가지고. 가자. 자, 우리 주인분 십이 강에서 한번 왔다. 시우 에우제비우 구십 조 축하드립니다, 주인분. 자, 일단 구십 조 하나 먹어드리면서, 자, 좋습니다. 벌써 구십 조 한 장 더 왔어요. 자, 우리 주인분 에우제비우 이어서 시우 포르투갈 피구. 피구 얼마지? 육십 조. 아, 이거지, 이거지. 주인분 포르투갈 라인이 좀 떴네요, 주인분. 이러면 우리 주인분 엄청난 이득. 구십 조에다가 육십 조. 거의, 아니 잠깐만, 이거 거의 오만 배 뜬 거 아니야? 오만 배 떴어, 오만 배. 육십일 조. 야, 깔끔하다, 깔끔하다. 아, 육십이. 훨씬 좋다 라고 지금 제가 보여드립니다. 엘이 공격수 잠깐만, 누구야? 어, 뭐야? 아니, 홀로제크 왜 이렇게 그 저렴하지? 음, 삼십구 조에도 팔리네. 어, 아니 진짜 봐봐. 아, 야말 형님, 아, 야말만 안 떴으면. 그러니까 야말 안 떴으면.